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이에요. 요 아이는 캔디 케인금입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요 아이가 그런데 지금 색감이 이거는 물이 든 게 아닙니다. 지난번에 한 4월, 3, 4월 달에는 진짜 예뻤었는데 요 아이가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가 요래요. 그래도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죠. 완전히 입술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. 잘 보면 입술 라인에 요 아이는 캔디케인 금이기 때문에 양쪽 옆으로 하얗게 금이 들어가면서 그쪽 라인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제가 갖고 있는 캔디케인 금입니다. 요 아이는 예전에 프리티 다육에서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랑 같이 분갈이 같이 합식을 해온 아이인데 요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지난번에 엄청 물이 빨갛게 진짜 찐 빨강으로 해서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요 아이 3일 전에 제가 물을 샤워기를 듬뿍 주고 나서 이렇게 물이 빠지고 있어요. 요즘 낮 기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었던 아이도 이렇게 물이 빠지고 있는데 물이 빠지고 있어도 예쁘죠. 요 아이가 점점 물이 빠지겠죠. 점점 여름이 다가올수록 물이 빠지겠지만 가을이 되면 또 점점 예쁘게 물이 들어줘서 너무너무 사랑받는 요 아이 캔디 케인 금인 거고요. 요 아이 두 아이 제가 스피드 다육에서 촬영하고 데리고 온 요 아이 캔디 케인 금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10cm 풀분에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가 아이고 한 포트에 6,000원이었던 거고요. 지난번에 작은 포트가 있었어요. 종자 포트에 딱 요만큼 얼굴 두 개 있는 아이가 4,000원이었었는데 요 아이는 지금 보면 얼굴이 5개 있죠. 이렇게 목대는 2개 있고 얼굴은 5개 있는데 요 아이는 가격이 6,000원이었어요. 6,000원이라서 제가 2개 데리고 온 거고요. 요 아이도 보면 지금 얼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요 아이도 다섯이네요. 지난번에 얼굴이 2개여도 가격이 4,000원씩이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가격이 좀 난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제 기준인가요? 아무튼 요 지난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4,000원짜리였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 4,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 캔디케인금이 없어서 부족해서 난리였었거든요. 이번에 다시 데려온 <laughs> 캔디 케인금 제가 두 포트나 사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 제가 어떤 화분에다 해줄까 하고 고민했었거든요. 근데 저는 <laughs> 요 핑크는 왠지 핑크 화분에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또 나름 핑크 계열 화분으로 골라왔습니다. 이 아이는 행복한 꽃그루 한 송이 화분이었던 것 같고요. 이 아이에다가 이 화분이 좀 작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지금 흙을 털어서 이렇게 꽂아 보니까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화분이 작으면 여기에다가 해줄까 하고 화분을 두 개를 준비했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해볼게요.
제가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그 귀요미 25종 촬영하면서 완전 쪼꼬미 아가들을 엄청 많이 데리고 왔거든요. 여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뒤쪽에 제가 아마 3개씩 엄청 많이 데리고 왔거든요. 그래서 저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줘야지 하면서 어떤 아이를 먼저 해줄까 하고 고민했었는데 제일 먼저 해주고 싶은 아이는 요 캔디케인금이었어요. 요 캔디케인은 너무너무 예쁘니까 요 캔디케인금을 볼 때마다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 생각이 납니다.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 요 캔디케인금을 엄청 좋아해서 프리티 다육에 가면 요 캔디케인금이 합식된, 아니 뭐죠? 분갈이 된 아이들이 여기저기 곳곳에 포진하고 있습니다. 왜 캔디케인금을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 그렇게 예뻐하는지 제가 알았답니다. 요 아이가 진짜 예쁘더라고요. 핑크핑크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. 지금 물이 빠졌어도 이 정도인데, 아 진짜 완전히 핫핑크로 물이 들었을 때 진짜 환상이었어요. 아이고 예뻐라. 완전 간단하네요. <laughs> 초간단 스피디한 분갈이입니다. 목대 있는 아이들이 정말 분갈이하기는 너무너무 수월한 것 같아요. 목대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하기가 너무너무 편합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소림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. 완전 끝입니다. 완전 스피디한 <laughs> 분갈이네요. 완전 스피디한 분갈이. 와, 너무 빨리 했죠? 이렇게 해서 캔디케인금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볼수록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예쁘게. <laughs> 지금 어두워서 제가 불을 켰습니다. 형광불빛 아래 이렇게 캔디케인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제가 멀리서 한번 잡아봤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캔디케인금. 이름도 너무 사랑스럽죠? 이렇게 이 아이와 세상에 너무 풍성하고 지난 3일 전에 물을 줬더니 이 아이가 완전히 통통해갖고 더 사랑스럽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들 캔디케인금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